다음 세대 재생의학은 기존의 줄기세포를 사용한 재생의학을 더 발전시켜 치료 효과를 몇 배로 증가시킬 수 있는 새로운 재생의학이 됩니다. 이번에는 차세대 재생의학에 대해 설명하고 싶습니다. 그 전에 재생의학이란 무엇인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재생의학에서 자주 언급되는 줄기세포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 안에는 피부나 혈액 같은 다양한 조직이 있습니다. 액체처럼 하나하나의 세포의 수명이 짧은 것은 지속적으로 교체되고 있습니다. 수명이 다하면 세포가 사라지고 대신 새로운 세포가 생성됩니다. 이 잃어버린 세포를 다시 생성하여 보충하는 능력을 가진 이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 국내 법률에서 할 수 있는 재생의학은 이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언급한 자신의 몸 안에 있는 줄기세포를 사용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혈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제1세포를 사용한 재생의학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줄기세포는 우리 몸의 여러 부위에 존재합니다. 뇌, 심장, 간 등의 장기뿐만 아니라 근육과 지방 등 어디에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몸 안에 있는 지방의 줄기세포를 사용합니다. 지방이라면 쉽게 추출할 수도 있고, 지방에 있는 줄기세포는 다양한 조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세포로 매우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몸에서 지방을 조그만 추출하여 세포 가공실이라는 곳에서 지방에 있는 줄기세포를 추출합니다. 어떤 일정한 수에 이를 때까지 그 간세포를 배양하고 이를 점적이나 국소에 주사하여 몸에 되돌리는 치료입니다. 예를 들어 변형성 골관절염에서 연골이 마모된 곳에 투여하면 연골이 재생되거나 뇌경색의 후유증에 대해서는 점적으로 이 줄기세포를 투여함으로써 마비나 저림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치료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상호장애 등을 회복시키는 등 근본 치료가 가능해집니다. 이 줄기세포에 의한 재생의학을 통해 무릎 및 고관절의 변형성 관절염, 무릎의 반달판 손상, 어깨의 경합판 손상, 목과 허리 등의 헤르니아 및 척추 환경 제거, 척수 손상, 뇌졸중 및 당뇨병, 간염, 지방간, 간경변 등의 질환에 대해서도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이 큰 특징이 됩니다. 기존의 보건진료에서는 어떻게 해도 수술이나 약에 의한 치료가 기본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약하면 관절 연골이 마모되어 통증이 더욱 심해지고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며 어깨 키보드 손상 시 파열된 키보드를 실로 연결하거나 통증이 더욱 심해지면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합니다. 뇌경색이나 헤르니아의 후유증에 대해서도 저림이나 통증에 대해서는 약을 먹거나 근력이 떨어진 경우에도 재활을 계속하면서 자연스러운 신경의 회복을 기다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근본 치료를 목표로 하는 줄기세포에 의한 재생의학은 세계적으로 의학계에서도 매우 주목받고 있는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혈액을 이용한 재생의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PRP라고 합니다. 혈액을 채취할 때처럼 주사기로 혈액을 빼내고 원심분리기라는 기계로 혈소판이나 성장인자 등 혈액 내 성분을 농축하여 수집한 것입니다. 이 PRP는 정형외과나 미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치과 주로 삼음신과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성형외과라면 관절이나 텐노시테념의 부분 미용이라면 직접 얼굴에 주사를 치과라면 임플란트의 기반이 되는 턱뼈를 늘리는 등 산부인과라면 불임증의 치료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PRP에는 간세포가 들어있지 않으므로 예를 들어 변형성 무릎 관절증에서 연골이 마모된 곳에 투여해도 연골을 늘릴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PRP는 보건진료에서 하는 히알루론산 주사와 같이 통증을 완화하기 위한 치료법이 됩니다. 첫 번째 줄기세포에 의한 재생의학에서는 몸에 넣은 줄기세포가 상처 입은 곳에 모여 그곳에 손상된 조직을 변화시켜 재생시켜주는 치료가 됩니다. 즉, 줄기세포는 신경재생이라면 신경의 혈관재생이라면 혈관에 있습니다. 연골 재생의 경우 연골에 자유롭게 변화해주는 것이 현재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줄기세포에 의한 재생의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체내에 투여된 줄기세포가 상처 입은 곳에 모여 상처 입은 조직만 집중적으로 많이 재생해주면 매우 효율적입니다. 이것이 다음 세대의 재생의학이 되고 줄기세포는 상처를 입은 곳에 모여 상처를 입은 조직으로 변화하는 것을 분화라고 합니다. 즉, 분화는 줄기세포가 혈액이나 혈관 등으로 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연골이나 뼈 등 다양한 조직으로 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 세대 재생의학에서는 상처 입은 조직을 많이 재생시킬 수 있도록 이 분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다음 세대 재생의학은 줄기세포를 특정 조직으로 분화시키도록 유도할 수 있으며 이 분화 유도를 통해 목표로 하는 조직의 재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새로운 시대의 재생의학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분해 유도 과정에서 화학물질을 사용하거나 유전자 조작 등은 전혀 하지 않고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세포의 힘을 이용하고 있으며 안전성에 있어서는 특별한 문제 없이 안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언젠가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재생의학이 이러한 분해 유도를 할 수 있도록 진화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리페어셀 클리닉에서는 2023년 12월에 국내 최초로 이 차세대 재생의학 치료가 보건복지부에 의해 승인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세대 재생의학을 사용한 관절 치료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싶습니다. 먼저 변형성 관절염이나 변형성 고관절염의 경우 어떻게 관절 통증이 발생하는지 설명하고 싶습니다. 먼저 관절의 구조를 설명하겠습니다. 관절에는 연골이 있고 그 연골 아래에는 연골하골이라는 뼈가 있습니다. 연골에는 신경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지 않지만 연골하골에는 신경이 존재하기 때문에 통증을 느낍니다. 연골이 마모되면 그 아래에 있는 연골하골이 손상되어야만 통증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연골하골의 손상은 관절 통증의 주요 원인으로 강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골과 과골은 연골을 만들기 위한 기반이 되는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연골과 과골이 있기 때문에 그 위에 연골이 재생됩니다. 이 연골과 과골이라는 기반이 손상되거나 결손되어 있다면 줄기세포 치료 시에 얼마나 많은 줄기세포를 투여하더라도 연골을 원하는 대로 재생시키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기초가 되는 연골 골격이 재생되지 않으면 연골이 재생되지 않는지를 밭의 토양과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작물의 수확량과의 관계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밭의 토양을 연골 골격으로 얻을 수 있는 작물을 연골로 가정합니다. 밭의 토양의 면적이 크면 클수록 얻을 수 있는 작물의 양은 그만큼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양이 없는 곳에서는 작물이 자라지 않습니다. 관절 연골 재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양인 연골 골격이 재생되지 않으면 그 위에 생길 수 있는 작물인 연골도 재생되지 않습니다. 즉, 얼마나 많은 면적의 연골 골격을 재생시키느냐에 따라 그 위에 재생되는 연골의 양이 결정됩니다. 기존의 줄기세포 치료에서는 관절 내에 투여된 줄기세포의 일부분만 사용되어 연골과 연골의 재생에 기여하였고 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의 분화 유도에 의한 관절 재생의학에서는 먼저 연골의 기반이 되는 연골 골격이 많이 재생될 수 있도록 줄기세포를 분화 유도합니다. 연골 하골이 많이 재생되어 기존의 재생의학과 비교하여 더 많은 연골을 재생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이로써 연골 재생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의 분해 유도로 인한 관절 재생의학에서는 반혈판 손상이나 골절도사나 인체 손상에도 높은 치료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음 세대 재생의학에서는 기존의 재생의학에 비해 약 20배에서 30배 강한 염증 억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강한 항염증 작용으로 인해 줄기세포에 의한 반혈관 재생이 촉진됩니다. 무슨 말인지 말씀드리면 원래 줄기세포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투여된 줄기세포의 일부는 염증 억제에 사용됩니다. 이에 반해 다음 세대의 재생의학에서는 기존의 줄기세포보다 강한 항염증 작용이 있습니다. 염증을 억제하는 데 사용되는 줄기세포는 매우 적게 필요하게 되어 그 결과 투여된 줄기세포 중 대부분이 반달판이나 골에 집중적으로 사용될 수 있게 되었고, 이로 인해 치료 효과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대부분의 반달판 손상에서는 동시에 연골 손상도 많이 관찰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연골 손상은 방치하면 서서히 관절 변형으로 진행됩니다. 기존의 관절 흉부 수술에서는 반달판 절제나 방향 등의 대상 치료를 시행하지만 동시에 손상된 연골을 수복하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간세포 치료에서는 반달판과 연골을 동시에 재생시키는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로써 연골 손상의 치료 방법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차세대 재생의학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왜 리페어 세포 클리닉이 선택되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관련 문의 방법을 교재하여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있으므로 함께 보시면 더욱 재생의학에 대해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재생의학이 발전해 가는 중에서 리페어셀 클리닉에서는 항상 새로운 기술이나 정보 등을 어디보다도 빠르게 받아들여 더 높은 치료 효과를 추구하고 치료할 수 없었던 것을 치료할 수 있도록 목표로 하여 앞으로도 치료에 전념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채널 등록을 하면 벨마크가 나타나니 통지로 설정해두면 동영상이 올라올 때 알림이 갑니다. 감사했습니다.